Compound V를 맞은 휴이는 고민이 많습니다. 기분 전환 겸 근처 공원을 들리는데요. 굳이 한 여성이 앉아있는 벤치로 가서 양해를 구하고 옆자리를 앉게 됩니다. 옆에는 스타라이트 애니가 앉아있습니다. 네, 스타라이트가 맞습니다. 애니는 휴이를 슬쩍 보더니 영국인이냐고 물어보는데요. 휴이는 미모의 여성에 관심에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저는 스코틀랜드인입니다 라고 말하자 애니는 스코틀랜드인에게 영국인이라고 한 것은 실례라고 생각했다며 미안하다는 말을 전합니다. 하지만 휴이는 우수에 찬 눈빛으로 괜찮다고 말을 건네는데요. 그렇게 어색한 시간이 지난 후 애니는 다시 한번 휴이에게 미국의 휴가 때문에 왔냐고 물어보자 휴이는 우수에 찬 눈빛으로 아니요, 일 때문에 여기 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그 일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자 애니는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이냐고 물어봅니다. 자신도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잘못된 행동을 했다며 고민에 빠져있다 이런 말들을 하며 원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전혀 행복하지 않다는 말을 건네며 당신의 상황을 이해한다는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서로를 위로하며 가벼운 이야기를 주고받은 후 애니가 지금 가봐야 한다고 말을 하자 휴이는 우수에 찬 눈빛으로 다음에 꼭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라고 말을 전하며 쿨하게 자리를 떠납니다. 더보이즈 일행들은 킥스 멤버들의 이때까지 모아온 몰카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블랙메일을 보냈는데요. 킥스의 반응을 도청하면서 빵 터져 웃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모아온 자료들은 어, 동성연애, 성매매, 마약, 소아과에서 진통제 훔치기, 자신의 엉덩이에 총 넣기 등등 슈퍼히어로의 이미지에 치명상을 낼 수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협박 내용 중 피날레는 멤버 중 한 명은 언론을 통해서 이 사실을 꼭 밝혀라, 그렇지 않으면 전부 다 인터넷에 뿌리겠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로 인해 킥스 멤버들은 서로를 욕하며 누가 총대를 맬 건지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며 휴이가 돌아왔습니다. 부처는 프렌치에게 도청 소리를 잠시 줄여달라 말하며 이것 봐, 내가 휴이 돌아올 거라 말했잖아. 휴이에게 머리 좀 식혔냐고 물어봅니다. 아직 밥 안 먹었으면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 휴이와 함께 나갈 준비를 하는데요. 그리고 엠엠에게 킥스들이 누구를 선택한지 결과가 나오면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엠엠은 어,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며 맛집을 추천해줍니다. 부처는 지금 어떠냐고 물어보는데요. 휴이는 햄버거가 정말 맛있다고 말합니다. 미안했던 걸까요? 부처는 너를 위한 행동인지 알았다며 내가 한 거라고는 너를 열받게 한 것뿐이라고 말하며 사과를 건넵니다. 그렇게 휴이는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말하며 쿨하게 사과를 받아들입니다. 킥스 멤버들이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과연 누가 총대를 매는 걸까요?
킥스 멤버 중 흑인이자 게이인 샤라웃이 언론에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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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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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슈퍼히어로입니다. 저는 항상 영혼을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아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용서를 구하고 싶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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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앞으로 자숙의 시간을 가지며 킥스를 잠시 떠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송을 보고 있는 세븐의 멤버들은 회의를 소집하게 되는데요. 홈랜더는 킥스가 싼 똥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간에 이 사건의 배후가 문제라고 말을 건넵니다. 이 사건의 배후가 더보이즈라는 것을 알고 있는 외계인 잭이
멜로디 사건 이후로 조용하더니 끝난 거 아니었습니까?
라고 묻자 홈랜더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진짜로 그들이 그만둘 거라고 생각했냐고 되묻습니다. 하지만 세븐의 새로운 멤버인 에이트레인은 자신이 오기 전의 사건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스타라이트가 손을 들어 자신의 의견을 말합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가장 힘든 사람들은 킥스의 멤버들 아닐까요? 이렇게 힘들 때 오히려 우리 세븐이 그들을 지지하고 있다는 걸 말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일단 기도로 시작해서 그들을 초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홈랜더가 갑자기 매직을 꺼내들며 말합니다. 어, 스트라이트, 좋은 의견이야. 깜빡했었는데 보트로부터 메시지가 왔어. 새로운 코스튬 컨셉이 나왔다는데 말이야. 아, 잠깐 볼까. 아, 이렇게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은 없어도 돼. 기억해두라고. 라고 말하며 스타라이트의 옷에 매직으로 재단할 부분을 표시를 해줍니다. 킥스 멤버들은 언론과의 인터뷰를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인터뷰를 한 샤라웃이
우리 엄마가 이거 봤을 건데 내 여동생도 이거 봤을 거고 나 이제 어떡하면 좋지?
울먹거리고 있자 다른 멤버들이 몇 달만 조용히 지내고 있으면 사람들 다 잊을 거라고 말하며
우리는 세계 최고의 슈퍼히어로 팀 킥스라고. 네가 돌아올 자리는 충분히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잠시 뒤 익명의 메일을 받게 되는데요. 이 메일에는 킥스를 협박한 사람들의 정체, 그들의 위치 또한 적혀있는 메일을 받게 됩니다. 더보이즈는 오늘도 상쾌하게 일과를 마치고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휴이는 부처에게 샤라웃이 흑인이라서 총대를 맨 거냐고 물어보자 부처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가장 팀의 피해를 덜 줄 수 있는 사람을 고른 것이라고 할까요? 팝글로우는 여자라서 안 되고, 건파우더는 총기협회 후원을 받고 있어서 안 되고, 제트스트릭은 멍청이라서 안 되고, 블라니칵이랑 왓짭은 오랫동안 파트너였어요. 둘 중에 하나를 버리기는 좀 힘든 일이죠. 어, 도그낫은 빅게임의 거시기를 잘. 그때 마침 킥스의 멤버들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올 줄 몰랐냐? 숨어서 협박이나 할 줄 알고 맞짱 뜰 배짱은 없나 보지? 우리를 왜 연맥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끝이다 이 X들아. 우리의 이름을 꼭 기억하라고. 우리가 바로 킥스예요! 라고 말하자 부처는 껄껄 웃으며 그들을 비웃자 뭐 때문에 웃는 거야 이 X 새끼야. 그렇게 부처는 다시 한번 박장대소하며 말합니다. 아 잠깐만 눈물 좀 닦고. 아 진짜 재밌네. 어 재밌어. 그래 애기들아, 그래 좀 맞자. 혼나야 할 시간이야 라고 말하며 오화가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오화는 더보이즈 멤버들이 이때까지 수집한 은밀한 사진들로 킥스들을 협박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킥스의 멤버들에게 부처의 정체를 알려준 사람은 다름 아닌 홈랜더였습니다. 그리고 드라마에서는 스타라이트의 코스튬이 그 자본주의 컨셉에 맞춰서 좀 더 섹시하게 만들어지는 과정이 나왔는데요. 코믹스에서는 어, 그러한 결정으로 만들어진 디자인을 홈랜더가 직접 가이드라인을 정해주고 있는 장면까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미디였습니다.